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12월 4일 수요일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간밤에 여러 가지 그 이야기가 좀 나왔었다, 그죠? 예. 일단은 저쪽에 문제가 좀 생겼죠. 그 국회 쪽하고 이제 대통령 쪽, 이쪽에 상당히 탄핵이라는 아주 그냥 빅 이슈가 터졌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인해서 오늘 우리 시장 좀 타격이 좀 있을 것 같고요. 이 부분이 이제 연속성을 좀 따져봐야 되는데, 일단은 이제 철회가 됐다, 그죠? 철회가 됐으면은 어느 정도 시장 안정을 좀 찾을 걸로 이렇게 보이는데, 미국 증시 해외 쪽에 이제 국내 야간 시장이나 이런 쪽을 보게 되면은 대체적으로 한 5% 정도가 이제 하락을 했다가 1% 하락하는 걸로 마무리가 됐는데, 일단 외국인들 시각에서 바라보는 우리 시장은 신뢰성이 추락했다, 이렇게 볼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우리 시장이 외국인들 계속해서 사거나 보유하거나 이랬다라고 하면은 상관없는데, 그동안 이제 지속적으로 매도를 갖다 때려가지고 이제 매도는 충분히 진행이 된 걸로 이렇게 보입니다만은, 이제 기술적인 부분이 좀 남은 것 같습니다. 뭐냐면은 원달러 환율이 오늘 급등할 가능성이 좀 없잖아 있어요. 그래서 1,500원까지 간다라는 이야기도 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이제 일본이 금리 인하가, 금리 인상을 목전에 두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엔캐리 트레이드 자금 요런 쪽이 계속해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예. 그 부분을 감안을 하면은 우리 시장의 변동성은 한 3% 정도? 3%에서 4% 정도 조금 감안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감안을 하되, 이 부분이 이제 지속적으로 지속되느냐 하면은 그건 아닐 것 같고요. 일단 정치적으로 이제 해결이 이제 탄핵이라는 부분이 좀 진행이 될 것 같고, 그렇게 되면은 이제 수장을 잃은 대통령의 활동을 좀 못하기 때문에 혼란스러운 부분이 좀 없잖아 있습니다. 그래서 일정 수준 떨어진 다음에 저가 매수, 반발 매수 이런 쪽으로 좀 올라와서 거래가 되겠지만 적극적으로 올라갈 거리는 크게는 없어 보인다. 그래서 저점만 확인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확실한 저점을 확인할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자신감을 가져도 어떻게 보면은 반대급부로 이용 가치가 충분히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요번 하락의 경계점 이 부분에 추가적인 이제 뭐 그 다음 이제 최고의 악재는 전쟁이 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그 저점은 본 걸로 봐야 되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사야 된다라고 반대급부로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삼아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지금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낙담하는 것보다는 이런 악재 속에서 저점 매수 이후에 1년 이상 두게 되면은 크게 올라갈 거, 이런 부분을 갖다가 염두에 둬야 된다라는 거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슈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이 반도체 제재 즉각 반격, 갈륨과 게르마늄, 흑연, 대미 수출 금지를 시켰다. 그래서 희토류 관련주하고 갈륨 관련주 RF 머티리얼즈하고 한일화학 쪽이 갈륨하고 게르마늄 뭐 이런 쪽인 것 같아요. 주목을 하시고, 오픈AI 챗GPT의 광고 도입 초읽기다. 이렇게 되면 광고 관련주 플레이디, 오리콤, 레비코퍼 이런 것들 보도록 합니다. 와이랩인가요? 뭐 그쪽도 광고 아닌가? 리보세라닙 병용요법 유방암 치료제로 중국 허가 획득했답니다. HLB 그룹 보도록 하고요. 윤통 나오죠. 6시간 만에 계엄 해제. 이거 뭐 대도 안 할 것 같다가 왜 계엄을 갖다가 이제 선언을 해서 이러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요거는 그 상황으로 봐서는 애들 장난도 아니기 때문에 실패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패한 이유를 갖다가 이제 두 가지로 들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내부 반발, 내부 배신 뭐 이런 쪽으로 좀 이야기를 할 수 있겠고, 그리고 이제 그 수장의 결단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이제 트럼프가 됐던 바이든이 됐던 직통으로 아마 협박을 했을 가능성, 이 부분 염두에 둬야 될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계엄 해제 선언을 했기 때문에 지수는 떨어지기 때문에요. 자산가치주, 코데즈 컴바인 양지사, 신라섬유하고 그 다음에 금 관련주도 이야기가 될 것 같죠. 그러면은 이제 엘컴텍이라든가 뭐 이런 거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걸로 인해서 반사이익을 보는 쪽은 누구냐? 민주당이 되겠죠. 의총 결의문 윤 즉각 사퇴, 퇴진 안 하면 탄핵 절차 돌입한다. 이렇게 되면은 지금 대통령 그 대상이 될 수 있는 이재명이 대통령 후보가 될 가능성이 좀 크다. 그렇기 때문에 동신건설하고 에이텍하고 에이텍 모빌리티, 오리엔트 정공, 토탈소프트는 단기적으로 급등할 수가 있다는 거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항상 주식은 돈에 결부되기 때문에 아무리 악재가 나오면은 반대급부의 수익을 보는 쪽을 분명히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반도체 관련주, 이거는 뭐 일부만 좀 보도록 하고, 자, 그리고 한화시스템, 군 MRO 전문사 증명했다. 방산주 보도록 합니다. 대학 지자체가 내년부터 코인 거래가 가능하답니다. 코인 거래가 가능하면은 등록금도 코인으로 내게 되면은 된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코인 관련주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전라도 강진군 하고요. 세종시에서 고병원성 인공지능 <laughs> 조류독감 발생했답니다. 거기다가 이제 충북 보은군에서는 한우 농장에서 럼피스킨 발병이 됐다. 소식이 있고요. 중앙백 신파로 이글배 최시스 보도록 하고요. 자율주행 솔루션 서울 로보틱스 브릿지 투자 유치 몸값이 2,800원. 현대기아차는 착용 로봇 웨어러블 로봇 X10을 공개했다. 용도별 신제품 출시도 예고했다는 거. 로봇주하고 자율주행 계속해서 트럼프 트레이드, 머스크 트레이드로 같이 보도록 합니다. 자, 벌떼 드론 개발 우주청에서 네온테크, 제이션 시스템 5 프로 보도록 하고요. 한국이 이제 양자 인터넷 시동 건다. 내년 초에 100km 전송 시연하겠다. 양자 쪽 보도록 합니다. 엑스게이트, KCS. 그리고 화장품 관련주 어제 뭐 급등했다, 그죠? 그래서 어제 그 저기 요 이슈 해석의 1순위가 화장품이었죠. 어제 뭐 상한가 들어가는 것도 있고 그랬습니다. 자, 여기까지 화장품 관련주, 양자 관련주, 드론 관련주, 그리고 자율주행하고 로봇 관련주하고요. 그리고 동물 방역 관련주하고 코인 쪽하고요. MRO 관련한 방산 쪽, 반도체 일부 종목들, 그리고 이재명 관련주, 그리고 지수 하락에 따르는 자산가치주, 리보세라닙 관련주, 예, 그리고 광고, 게르마늄 등의 희토류 관련주, 오늘 이렇게 주목을 해보도록 합니다. 오늘 어렵겠지만은 잘 견디시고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오늘의 하락은 저가의 확인이고요. 그 저가의 확인에서 빠져나가는 것보다는 적극적으로 저가 매수를 통해서 향후 미래를 도모할 필요가 있다. 인생 역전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습니다만은 그래도 성공적인 수확을 얻을 수 있는 절호의 찬스라는 거 주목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시장 화이팅입니다.